오, 루이지군! 잘 설치해준 모양이구먼. 이 디바이스는 엘리베이터에서 플로어의 지도 데이터를 뽑아내서 모니터에 표시할 수가 있다네. 편리하지? 자, 그럼 얼른 조금 전에 획득한 엘리베이터 버튼을 패널에 끼워보게나. 헤헤.
Ha ha! Oh yeah.
아하. Oh yeah.
Here we go.
Here we go. 난 저게 너무 좋아. 탈탈탈탈 하다가 쏙 하고 빠지는 거.
Ha ha! Oh yeah!
이제 새로운 플로어 맵도 볼 수 있게 되었구먼. 그리고 놀라지 말게나. 이 디바이스는 브이비랑 연동이 돼 있어서 지도 데이터는 브이비로 자동 전송되고 자네는 언제서 언제 어디서든 맵을 볼 수 있다네. 브이비의 메뉴에서 맵을 선택하면 볼 수 있어. 암튼 넌 이렇게 해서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엘리베이터 버튼을 찾고 새로운, 아니 붙잡혀있는 자네의 동료를 찾으러, 찾으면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나는 천재 아라따 박사. 좋아, 통신은 문제없어 보이는군. 자네는 앞으로 내게 언제든 연락할 수 있다네. 루이지군, 내키면 언제든 연락하세나. 그리고 logbook을 보고 싶을 때도 얘기를 하면 좋겠어. 자, 자네에게 일을 하나 시켜주마. 오 층으로 가면 된다네. 거기는 내가 머물던 객실이 있는데 거기에 내 가방이 있어. 그러니까 몇 호실이더라? 뭐 네가 알아서 해. 진짜 애니메이션 잘 만들었다.
Oh, uh, hello.
아, 루이지군. 그러고 보니 중요한 사실을 하나 깜빡했구만. 그 신형 유령 싹싹 말이네만. 실은 신기능이 추가되었거든. 자네의 새로운 무기가 될 빨판샷이라는 기능이지. 고무 재질의 빨판을 Y 버튼으로 날려서 흡착시킬 수 있다네. 그리고 줄을 빨아당겨서 A 버튼을 누르면 내동댕이 칠 수도 있고. 뭐 알아서 해봐.
Okie dokie, bye-bye.
Y 하고 쏙 집어서 <laughs> 이렇게. 얘도 될걸? 이거? 이거? 어? 쏙?
Oh.
얘는 안 돼.
Oh.
오. 쫄?
Hello. Oh. Oh.
음...
Oh.
여긴 나중에 갈 수 있는 곳이구나.
Oh.
흠.
Ali.
아야.
Oh. Oh.
돈이 되어라. 오요요요요.
Oh. Oh my. Oh. Oh.
Huh? Oh. Hello? Oh. You ha. Uh-huh.
안 빠져.
Huh? Oh. Hello?
나는 아름다운 나비치과. 이거 넣으면은 뭔가 있지 않을까?
Oh, oh my. Uh-oh. Uh-oh.
헤헤. 이리 콤. 이리 와.
Oh, yes.
여긴가? 아무것도 없쥬? 아, 저기 느낌표로 돼 있는 게 있네. 오호호호. 여기다가 쏘고 쪽 빨아먹기. 쏘면은 팬이 돌고. 아이, 기다려봐요. 지금 퍼즐 방 탐색하고 있잖아요. 그 재촉하지 좀 마세요. 네, 알아서 잘합니다.
Hello?
메이드 유령. 메이드 유령. 내가 아는 메이드는 그렇지 않아. 제정신이 아니구먼. 저게 돼?
Oh, oh my.
방 겁나 넓어. 오! 깜짝이야.
I did it. Ho-ho. Oh. Huh? Oh. Hello?
우와! 분명 공포게임인데? 루이지한테만 공포고 게임하는 사람들한테는 그저 귀엽게만 보입니다. 이리와.
Oh, yeah.
요! 아, 안되네, 가방 때문에.
아하, 오케이. 해서 뽑은 다음 뽑혔어.
Oh, oh my. Oh, oh, oh. Oh. Yeah. Oh, oh. Hello.
그러고 보니 루이지군, 자네에게 알려줄 것이 하나 더 있네. 자네가 문을 지날 때마다 진척 상황이 자동으로 저장되고 있는 건 아는가? 단, 너무 급하게 문을 들락날락하면 저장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게나. 아마 십 초쯤 간격을 두면 괜찮을 걸세. 무슨 일이든 서두르면 좋을 게 없고, 그럼 계속해서 분발하게나. 계세요?
Hello. Oh, oh my. Oh, oh,
어디 갔어, 아줌마?
oh. Oh, oh my. Oh, oh. Oh.
여기 있네. 쭉. 또 도망가? 방 문에다가 이걸 비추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죽어. 쭉.
Yeah, Luigi Man. Ho ho ho. Yeah. Oh. Yeah. Ho ho. Nice. Hello.
Hello?
Whoa. Got it.
삼 층.
Yeah. Luigi. Oh yeah.
오, 가방과 함께 새로운 버튼까지 획득했구만. 잘했네, 루이지군. 그럼 연구기지로 돌아오게나.
Oh yeah.
이제 삼 층에도 갈 수 있게 되었구만. 하지만 그 전에 내, 먼저 내 방을, 내 가방을 가져와 주겠나? 하지만 그 전에 내 가방을 가져와 주겠나?
Yeah. Yeah.
자이로.
Yeah.
조작을 바꿀까?
게이루 포에
용케 무사히 돌아왔군, 루이지군. 자, 어서 가방을 내게 넘겨주게. 자, 자.
Uh-huh.
음
Oh.
야만바 포에 어포
<laughs> 그래, 이거지, 이거. 드디어 이 녀석을 실전에 투입할 때가 왔구만.
야보 야보
내 나이에 유령을 잡기는 힘드니까 나를 대신해줄 조수를 개발했지. 그것은 바로
어포 우나카
천재 아라따 박사의 최신 발명품. 그 이름도 찬란한 구이지꾼일세.
Oh.
포에 어포
개발을 하는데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르겠네. 시작품을 누군가에게 테스트해보기도 했지.
오로로 오도 반반
어? 이게 무슨 도움이 되냐고? 뭐 그렇게 조바심 내지 말겠나.
반반
그럼 루이지군, 자네의 유령 싹싹에 설치하게 잠시 뒤로 돌아주겠나. 쭉.
어포 차차차차
자, 이걸로 설치 완료일세.
야보 야보
그럼 루이지군, 훈련을 시작하지.
Oh.
음 오무가 오도
Wowie.
うい。
Uh-huh. Uh-huh. Eh? Huh? But, bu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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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ルイーギ。
Huh? Oh.
アッポウマカ。チャチャチャチャ。
<laughs> 내 함정이 걸려들었구만, 구이지, 루이지군. 아이, 농담일세. 미안하네만 자네를 잠시 가둬두도록 하겠네.
ウガルイーギオド。
루이지군, 구이지군을 사용해서 어떻게든 탈출해보게나.
ややへい。
알 버튼으로 출연, 출연시킬 수 있고 두 번 누르면 사라져.
ラマポエアッポゲイルベジジ。
짜잔, 보게나. 자네의 조수가 될 구이지군이라네. 구이지군은 쇠창살이나 통기구처럼 비좁은 틈을 빠져나갈 수 있다네.
チャチャチャチャチャ。
무척 유연한 재질로 돼 있거든. 쭉.
ゲイルポエアッポゲイルベジジ。
음, 바로 그걸세. 기본 조작은 루이지군과 마찬가지라네.
スースクス ク。
그래 그래. 알 버튼을 한 번 누르면 불의 조작을 전환시킬 수 있으니 기억해두게나. 이렇게 두 번 누르면 들어가고 한 번 누르면 또 나오고.
オドパンパン。
<laughs> 실은 구이지군에고, 구이지군에게도 약점이 있다네.
ポロロオドパンパン。
물에 닿으면 녹아서 사라져버리지. 그러니 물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겠나. 찐득.
ううやぼやぼ。ゲイルポエアッポ
<laughs> 훌륭하네, 루이지군. 이제 안심하고 구이지군을 맡길 수 있겠구만.
オドパンパン。
좋아, 그럼 훈련은 이 정도로 해둘까?
ルイーギウイ
루이지군 상당한 실력이로구만. 그런 자네에게 새로운 소식이 있네.
スーササメの
실은 이 연구기지의 센서가 기묘한 건물의 존재를 감지했지 뭔가.
おいろ
조사 결과 이 호텔 근처에 아주 무서운 타워가 있다는 걸 알았지.
うやぼやぼ。
루이지군 동료 찾기에 필사적이란 건 알지만 가끔은 기분 전환 겸 타워에 가보면 어떤가.
うやぼや ぼ。
잡는 보람이 있는 유령들로 가득한 모양이네. 솜씨를 시험하기에 안성맞춤이 아니겠는가.
すくすくういサメの
타워는 연구기지에서 언제든 접속할 수 있도록 해주었지.
ゲイルベジジ
멀티플레이에서 공포의 타워를 선택하면 도전할 수 있다네.
ゲイルポエアッポ
아차, 기분 전환으로 한 가지 더.
ゲイルスーシゲシゲ
친구들과 미니게임으로 대전을 펼칠 수 있어. 최대 여덟 명까지 이건 쓸모없어.
ポロロ
새로운 플로어에 가서 삼 층에 가보게나.
제가 이거를 첫 번째로 플레이했던 게, 잠깐만, 분명 이쪽 끝에 무이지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이 생긴 게 있었는데. 찐드? 잉! 지금 오는 곳이 아닌가? 얘를 보석에다 붙여서 <laughs> 그럴 리 없고요. 여기구만. 여기다가 해서 떼고 반짝. 종종 이런 요소가 있을 텐데 발견하면 굳이 스루 안 하고 될 수 있는 대로 찾고 갈게요. 그게 제 방식이기도 하고 그것이 약속이니까. 으, 어, 으, 응?